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2023년 2월 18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지금 녹화를 신나게 했는데 정말 모든 유튜버들의 공통점으로 실수하는 걸 저도 했어요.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똑같은 말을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어제 같은 경우는 코스닥이 조금 떨어졌죠. 잘 800포인트를 뚫지 못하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아니요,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바닥선을 아직 뚫지 못하고 있어요. 바닥만 좀 뚫면은 간다는 건데 아직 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코스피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도 금요일날 2475포인트로 올랐는데 그래도 올랐어요. 1.96% 올라서 끝났는데 어제 같은 경우 2451로 마이너스가 나서 끝났어요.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는 또 한번 장을 좀 소극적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좀 갔잖아요. 그래 갔는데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좀 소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좀 관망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을 저가 매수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갤럭시아에스엠, 어제 같은 경우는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를 제가 이제 4,000원에 이제 전량 매도를 했어요. 이유는 어제 같은 경우 경고 종목에서, 아니 주의 종목에서 이제 주의 종목이 이제 이 딱지가 떨어졌거든요. 왜냐면 그 자격 요건에 해당이 돼서. 그런데 그 목요일날 종가 기준으로 해서 월요일날 다시 한번 경고 종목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또 있어요. 뭐냐면 2월 2일, 2월 2일이면 2월 2일 종가는 3,720원인데 3,720원보다 높거나 높은 경우, 그리고 또 16일에 종가 3,700원, 그러니까 다 만들어놨죠. 3,700원이 높거나 높으면 높고, 또 2일 전날에 2일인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전날에 종가 3,480원, 3,480원, 3,480원보다 40% 올라서 끝났을 경우 3,619원인데 또 올랐죠. 올라서 끝난 경우 월요일날 다시 한번 주의 종목에서 경고 종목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투자자 일자를 보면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이 좀 들어왔거든요. 들어왔는데 월요일날 만약에 아침에 시가 이하로, 왜냐면 시간의 거래에서는 3,930원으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아마 이제 이 3,930원 이하로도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한 대응이 되면 한 4,000원 정도에 그냥 매도 걸어놓고 단 1, 2%라도 먹고 나오면 3,920원 한번 해볼까요? 몇 프로인지. 4,000원에 팔면 3,920원 마이너스, 아니야, 3,930원 해볼게요. 3,930원 마이너스 4,000원 나누기 3,930원 0. 곱하기 1%, 1.78%네. 그럼 여기서 2%, 3% 떼면 1.4%. 이 정도로 먹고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좀 그냥 가능하면 대응을 안 하는 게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비결이겠죠. 안전하게. 그냥 주식을 사놓고 떨어지면 어떡하지? 월요일날 또 다시 또 경고 종목으로 되면 사람들도 다 팔고 나갈 텐데 어떡하지? 그러면 다른 막 일상생활에서도 마음이 불편하고 밥 먹을 때나 운동할 때도 이게 운동을 하는 건지 밥을 먹는 건지 목으로 들어가는 건지 약간 멍멍하잖아요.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제가 다 해봐서 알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대응을 안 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한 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월요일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관망만 하고 있으려고 해요. 그리고 원달러 같은 경우는 1299. 지금 원달러가 다시 1300원을 향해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달러가 좀 올라간다는 거는 우리 지수시장에서는 조금 좀 부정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 조금 좀 잠깐 동안에 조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은 가능하면 뭐 장 대응에 난 자신 있다. 아침에 뭐 난 잠깐 2, 3%의 단타라도 먹을 자신 있다. 그런 분들은 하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월요일은 그냥 구경만 해서 그냥 떨어지는 거 보고 그냥 즐거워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이에스동서가 폐배터리 관련주인데 건설 건자재, 그리고 뭐 자동차 폐기물, 그리고 뭐 운송업, 뭐 건설 폐기물 이런 거를 이제 재활용하는 그런 회사인데, 어제 같은 경우 23.9%로 끝났어요. 그러면 시간에만 봐볼까요? 시간에서 6%만 가도 이제 상한가 가는 거거든요. 근데 시간에서는 0.43%로 상한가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길죠. 장대로 길죠. 그리고 지금 바닥선 721선, 그러니까 3년 동안의 바닥선을 지금 금요일날 뚫었거든요. 뚫었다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에요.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잠깐 동안에 난 장 대응할 자신 있다, 그런 분들은 대응을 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 321선, 아니 721선 좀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예수금 있는 걸로 잘 보고 있다가 아이에스동서를 대응을 하든가, 아니면 다른 지금 섹터들 보면 뭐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도 지금 외국인이 많이 한번 들어와 있고, 한번 봐볼게요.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바닥이고 바닥 종목이고, 자동차 부품, 현대자동차에 납품하는 회사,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에 관련된 회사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도 두 번째 목요일날도 15% 올랐고, 어제도 11% 올랐고, 약간 좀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보니까 느낌 이상하고, 그 다음에 또 리더스 기술투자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 봐볼까요? 이 건설 기자재 종목하고 또 뭐냐면 건설 쪽하고 하가 지금 건설 쪽하기 자꾸 제 눈에 좀 들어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배터리, 폐배터리, 그러니까 재활용하고 관련된 회사들 있죠? 그 회사들이 자꾸 눈에 들어와요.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도 13%로 끝이 났고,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터치패널, LCD 광학 필름, 그러니까 윈도우 필름, 이게 필름, 디스플레이, 그런 필름에 관계된 회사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테마가 붙어 있는데 지금 13%로 올랐어요. 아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언급하는 종목을 바로 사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기회가 됐을 때 딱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볼 게, 제가 지금 계속 보고 있었던 게 한일사료.
한일사료가 지금 이 외국인 상위 종목에 와 있거든요. 근데 5,200원으로 좀 올랐네요. 아무래도 이게 우크라 자꾸 이게 사료주가 제 눈앞에서 지금 깔딱깔딱 하는 게 지금 우크라전하고 지금 러시아전이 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걔네가 우크라가 제가 이제 우리가 세계지료는 제가 잘하지 못해도 우크라이나 하면은 세계 곡창지대잖아요. 밀 곡창지대. 아무래도 이 밀 사료주가 아무래도 그 지금 전쟁이 뭔가 다시 좀 이슈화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사료주가 좀 각광을 받고 그다음에 종합주가지수는 조금 조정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얼른 끝나야 되는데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다른 국민들은 무슨 죄예요, 그쵸? 그리고 폐배터리, 리사이클에 관계된 회사가 또 하나 있죠. 새빗켐이라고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이거든요. 근데 이 회사도 지금 좀 뭔가 좀 끼가 좀 보이거든요. 느낌이 좀 있어요. 느낌이 오는 게 뭐가 있어요. 시간에서는 109,300원으로 끝이 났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그리고 왜냐면 한번 또 주식 이 뭐지 그 스케줄 보는 게 있거든요. 0148, 0148을 삼성증권에서 치면 이게 달력으로 싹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보면 새빗켐이 봤는데 아까? 아, 아니구나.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이건 제 머릿속에 있는 거였구나. 어제 날짜로 플래스크, 지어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는 날이거든요. 보호예수라는 거는 이제 좀 상장할 당시에 이제 주주들이 이제 대량 주주들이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 대주주들한테 3개월, 6개월, 1년, 길게는 2년까지도 팔지 못하게 그 국감원에서 걸어놓는 거예요. 매도를 못하게 계약을 해놓는 거예요. 왜냐면 그 대량 주주들이 팔아버리면 주식이 폭락이 나잖아요. 그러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그 마이너스 손실률이 많이 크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정보도 없고 손이 빨라서 빠르지 못해서 대응이 그 사람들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비해서는 늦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예수를 해놓는 건데, 플래스크가 오늘 날짜로 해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플래스크 같은 경우도 이제 건설에 관계된 회사인데, 아무래도 이 건설 쪽하고 폐배터리 그리고 사료주 그쪽이 지금 자꾸 제 눈앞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이 새빗켐이라는 종목을 한번 왜냐면 아이에스동서 같은 경우는 지금 길죠. 기니까 따라가기 좀 위험한데, 이 새빗켐 같은 경우는 종목도 비싼 종목인데 100만 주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그리고 추세가 지금 우상향으로 좀 쭉 가고 있고, 주의 종목에서도 보면, 아니, 주봉으로도 봐도 아직 매물대, 조금 매물대에 지금 사람들이 12만에서 13만원까지 많이 걸쳐 있거든요. 거기까지도 가야 되고, 그래서 새빗켐을 한번 월요일날 봐서 대응을 한번 해볼 생각이고, 할지 안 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주말에 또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몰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 유튜브들을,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가 이제 1년이 이제 됐는데, 다른 전문가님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다 똑같아요. 장이 좋으면 많이 들어오고, 장이 빠지면 구독자도 빠지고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고 다 그런다고 하거든요. 정말 그 말이 맞더라고요. 그런데 오히려 주식은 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장이 좋을 때는 잘 가던 거, 잘 가는 종목, 수익이 좀 난 것들, 그런 걸 좀 팔고, 그리고 바닥에서 너무 손실률이 많이 큰 종목들 있잖아요. 그 종목들을 조금씩 걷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팔아서 한 주, 두 주씩이라도 팔아서 그때 예수금을 늘려놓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식이 오히려 빠지잖아요. 빠지는 날 다시 저가 매수에 주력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수익률이 뭐 한 번에 뭐 100%, 200%, 뭐 텐배거는 가진 않겠지만 조금씩 2%, 3%, 1%씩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1년으로 따지면 누적 수익률이 상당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꾸준히 관심을 갖고 하는 게 주식의 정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녹화 여기까지만 하고요. 모두 모두 일주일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